토담이가 도착한 곳에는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이 계셨어요.
예수님!
토담이가 외쳤어요. 뾰족한 가시관을 쓰신 예수님의 이마에서 빨간 핏방울이 뚝뚝 떨어지고 있었어요. 예수님의 등허리에도 채찍에 맞은 자리를 따라 빨간 피가 흘렀어요.
뽀글이도 번제단 위에서 빨간 피를 흘렸는데 예수님도 피를 흘리시며 십자가를 지고 계시네.
토담이는 피 흘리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뽀글이가 생각났어요. 뽀글이처럼 예수님도 힘들지만 조용히 십자가를 지고 계셨어요.
하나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는데 내가 왜 여기로 오게 되었지?
토담이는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그때였어요. 갑자기 토담이는 처음 성경 속으로 여행을 갔던 일이 떠올랐어요.
아, 맞다! 그때 하나님께로 가는 단 하나의 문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하셨지? 예수님이 아니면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다고 하셨어. 그래서 내가 여기로 오게 된 거야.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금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려고 하잖아. 이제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지?
토담이는 안타까워서 주먹만 꼭 쥐었어요.
쾅, 쾅, 쾅.
예수님의 손과 발에 못이 박혔어요. 토담이의 마음도 쾅, 쾅, 쾅 울렸어요. 사랑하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는 모습을 보자 토담이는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럼 어디 십자가에서 한번 내려와 보시지.
사람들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 손가락질을 하고 큰 소리로 비웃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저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그 말을 듣자 토담이는 뽀글이가 또 생각났어요. 아마 뽀글이도 예수님처럼 토담이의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라고 똑같이 기도를 드렸을 것 같았어요. 갑자기 하늘이 어두컴컴해졌어요. 아직 낮인데 저녁처럼 어두워졌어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께서 여기저기 하늘을 보시고 외치셨어요. 하나님이 안 보여서 찾고 계신 것 같았어요.
토담이가 예전에 잠깐 엄마를 잃어버렸을 때 다시는 엄마를 못 볼까봐 너무 무서워서 큰 소리로 울었는데 예수님도 지금 꼭 그렇게 소리 지르고 계셨어요. 하늘은 더욱 어두워졌어요.
내가 다 이루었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예수님께서 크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돌아가셨어요. 그때였어요. 갑자기 하늘이 찢어지는 것 같이 쫙 하고 큰 소리가 났어요. 토담이의 눈앞에서 성막의 성소에서 보았던 휘장이 찢어지고 있었어요. 땅이 심하게 흔들리며 갈라졌어요. 바람이 심하게 불어서 똑바로 서 있을 수도 없었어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내 아들 예수의 죽음으로 너희들의 생명을 구하였다. 단 하나의 죽음으로 모든 사람들의 죄가 용서되었다.
토담이는 바람 속에서 큰 소리를 들었어요. 그리고 알았어요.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걸요.
예수가 너희 대신 죽어야 너희가 용서받을 수 있기에 나는 가만히 있었다. 그러나 나의 마음도 찢어졌구나. 지금 나는 너희와 나 사이를 가로막았던 휘장을 찢었다. 너희는 너희를 구원한 예수를 믿고 찢어진 휘장을 지나 내게 오너라. 내가 너희를 기다리고 또 기다리며 사랑하고 또 사랑한다. 내가 너희를 만나리라.
토담이는 눈앞의 휘장을 조심스레 밀어보았어요. 벌어진 사이로 금빛의 아름다운 상자가 보였어요. 상자의 위에는 천사가 양쪽에 날개를 맞댄 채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모양으로 꾸며져 있었어요. 토담이가 휘장을 지나왔어요. 아까 땅이 많이 흔들려서 그랬는지 상자의 뚜껑이 조금 밀려져 있었어요. 그리고 그 안에는 십계명이 적힌 돌판이 있었어요. 토담이가 무릎을 꿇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토담이가 휘장을 지나 하나님께로 왔습니다. 저를 만나주세요.
토담아, 내가 너를 기다리고 있었단다.
하나님의 목소리가 다정하게 들려왔어요.
내가 있겠다고 약속한 이곳, 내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 주겠다는 약속이 담긴 이 언약궤 앞에서 드디어 너를 만나는구나.
네, 하나님, 저를 만나주셔서 감사해요. 그런데 앞으로도 계속 하나님을 만날 수 있나요?
물론이지.
하지만 나를 만나려면 단 한 가지 꼭 해야 하는 일이 있단다.
네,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거지요?
그래, 너를 위해 십자가에 달린 예수를 믿어야 나를 만날 수 있단다.
네, 저는 벌써 예수님을 잘 믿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려면 다시 이 성막 안으로 와야 하나요?
토담이가 궁금한 얼굴로 물어보았어요.
토담아, 내가 마음을 다해 정성껏 예배하는 바로 그곳에서 너는 나를 만날 수 있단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 토담이는 마음이 놓였어요.
그런데 하나님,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지요. 교회 선생님께는 그렇게 배웠어요.
토담이가 조심스럽게 물어보았어요.
토담아, 궁금한 것이 있으면 성경 말씀을 찾아보아라.
토담이가 그림 성경책을 펼치자 부활하신 예수님이 보였어요.
아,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것이 맞구나!
토담이가 기쁘게 외쳤어요.
그런데 토담아, 너 정말 내게 하고 싶은 말이 있지 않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토담이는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크게 한번 숨을 들이마신 후 이야기했어요.
하나님, 예수님도 다시 살아나셨는데 제 양 뽀글이도 다시 살려주세요.
하나님은 대답 대신 큰 소리로 껄껄껄 웃으셨어요. 그때 휘장 사이로 뭔가 하얀 것이 움직였어요. 토담이는 그것이 무엇인지 바로 알았어요.
뽀글아!
토담이는 활짝 웃으며 뽀글이를 품에 꼭 안았어요.
뽀글아, 네가 다시 살아서 정말 기뻐. 오늘 신기한 일이 무지무지하게 많이 일어났어. 내가 다 이야기해줄게.
토담아, 나도 다 알고 있어.
뽀글이가 활짝 웃으면서 말했어요.
뽀글아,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
토담이가 깜짝 놀라며 말했어요. 뽀글이는 조그만 못자국이 나 있는 네 발을 토담이에게 보여주었답니다.